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 말씀, 청함받은 자와 택함 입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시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서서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작은 예수님께서 다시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구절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시 비유로 시작한다라는 것은 이전에 비유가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두 가지 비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두 아들 비유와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두 가지 비유를 이미 말씀하셨을 때 그 비유를 듣고 분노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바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 또 서기관들, 장로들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잘 인도해야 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자신의 배를 불리기에 급급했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율법에 갇혀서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나오지 못하도록 오히려 막고 있었던 장애물과 같은 인물들이었습니다. 오늘 그들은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듣고 분노하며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자리에까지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비유는 바로 혼인잔치의 비유입니다. 오늘 이 비유의 말씀도 앞에 두 가지 비유와 동일선상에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왕이 자신의 아들을 위하여서 혼인잔치를 준비합니다. 당시에 유대인의 결혼 문화는 결혼을 7일 동안 진행하고 밤낮으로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렇게 큰 의식을 가지는 것이, 의식적인 예식을 가지는 것이 바로 결혼 예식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있을 혼인잔치는 왕실의 결혼입니다. 그러니까 그 화려함이 어떠했겠습니까? 많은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왕은 종들을 시켜서 청함받은 자를 오라고 그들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청함받은 자에게 가서 결혼식에 초청을 했을 때 그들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그들은 혼인잔치의 초청을 거부합니다. 그것만으로도 그들은 큰 징계를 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왕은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다시 종들을 보내서 많은 것을 준비했으니 이 자리를 채워주소서라고 그들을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초청을 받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한 사람은 밭으로 가고, 한 사람은 사업장으로 가고, 또 한 사람은 그 종을 모욕하고 때려 죽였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결혼식에 초청을 했을 뿐인데 왜 이 사람들의 반응이 이처럼 매우 반대적일까요? 오히려 그 왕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까요?
오늘 이 비유를 앞선 비유와 연결해서 보아야 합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보면 포도원 품꾼들은 바로 그 포도원을 자기의 소유로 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종들을 잡아 죽였고 심지어 주인의 아들까지도 잡아 죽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 혼인잔치의 비유도 같은 선상에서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이 혼인잔치의 초청을 거부했던 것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오히려 왕에 대한 반감이 있었고 또 반기를 들었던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고 우리는 추론할 수 있습니다. 또한 3절 말씀을 보면 그 오기 싫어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싫어하다라는 델로라는 헬라어는 좋아하지 않다라는 그 의미를 넘어서서 굳은 결심과 결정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그들은 왕에 대한 반기를 들고 마음을 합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반응에 대해서 왕 역시도 그들을 진멸하고 그들의 모든 집을 불태웁니다. 결혼식에 초청에 응하지 않는다고, 이런 것은 너무 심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만약에 결혼에 초청에 응하지 않았다면 불이익을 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왕은 그들을 잡아 죽이고 그들의 모든 것을 불태웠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들입니다. 등장하는 인물들을 보십시오. 왕이 있고 왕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 왕의 아들이 결혼을 합니다. 그렇다면 신부는 누구입니까? 신부에 대한 어떠한 기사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신부는 누구일까요? 많은 성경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신랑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을 신부로 표현합니다. 여러 가지 구절이 있지만 한 가지 구절만 보겠습니다. 이사야 62장 5절 말씀입니다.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서 너는 나의 신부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혼인잔치의 신부는 누구일까요? 계시록 역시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이야기하면서 교회를 어린 양의 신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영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로 이 왕의 아들의 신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신부됨의 자리를 버리고 세상과 벗하여 살아갑니다. 호세아의 아내 고멜은 그의 남편을 버리고 세상의 남자와 음행하며 동침하며 또 아이를 놓습니다. 그렇게 세상과 벗대 살아가고 있던 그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왕이 왜 이렇게 분노하고 있을까? 신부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과 벗하여 세상의 신을 섬기며 살아가고 있는 행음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은 그 초청에 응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징계하시고 징벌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왕은 다시 다른 사람들을 초청하라고 종들을 보냅니다. 이번에는 네거리에 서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거기에는 악한 사람도 있었고 또 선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인잔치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때 왕이 한 사람을 주목합니다. 그는 예복을 입지 않고 있었습니다. 왕은 그에게 친구여, 왜 너는 예복을 입지 않고 이 자리에 왔느냐고 그를 책망하시면서 그를 손발을 묶고 바깥으로 쫓아버리십니다. 그들은 길거리에 지나가다가 초청을 받았습니다. 예복을 준비할 시간도 없었고 또 예복을 가지러 집에 갈 시간도 여유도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그들은 이 왕실에서 바로 예복을 제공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 문헌을 바라보게 되면 왕실의 이 혼인잔치에 있어서는 예복을 제공하였던 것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모인 사람들은 바로 예복을 입고 바로 혼인잔치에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예복을 입지 않고 결혼식에 참석한 것입니다. 예복이 무엇입니까? 예복은 자신의 신분을 가려주고 자신의 더러움을 가려주는 옷입니다. 왕실에 들어가기 합당한 모습으로 하는 옷입니다. 바로 구원의 은혜를 말합니다. 회개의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초청받은 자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 초청에 합당한 사람은 바로 왕실에서 제공하였던 예복을 입어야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초청된 사람들은 신부입니다. 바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해야 할 신부가 예복을 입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레미야 2장 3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처녀가 어찌 그의 패물을 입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입겠느냐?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세상의 신을 섬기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결혼식에 초청을 받았지만 택함을 받은 사람은 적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청받은 백성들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회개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회개의 은혜를 입어서 순결한 하나님의 신부로, 주님의 신부로 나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하여서 천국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받았던 그 구원의 은혜, 회개의 은혜, 그 믿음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신부된 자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이 구원의 은혜와 회개의 은혜를 통하여서 순결한 주님의 신부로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화면을 보시고 다 같이 기도 제목을 읽겠습니다. 내 삶의 중심 되시는 주님을 놓치지 않도록 날마다 깨어있는 믿음을 허락하소서. 구원의 은혜, 회개의 은혜를 통해 순결한 주의 신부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자격 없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주님의 신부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오늘도 그 주님의 은혜를 붙잡고 주님의 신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죄악 가운데 넘어지지 아니하고 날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일어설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붙잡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주의 신실한 순결한 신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